자, 문제 보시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해요. 그럼 우린 어떻게 볼 거냐? 이 두 개의 부등식을 먼저 볼 겁니다. 이 두 개의 부등식을 먼저 보시면 넘겨서 이엑스제곱 그리고 빼기 사엑스 더하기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죠. 그럼 이에 x 빼기 일의 전체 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게 성립하죠. 그리고 특별히 x가 일일 때, x가 일인 순간은 같아질 때죠. 판별식이 영일 때, 즉 접하는 거거든. 그러면 이 그래프상에서 이해를 하면 크다라는 건 위쪽에 있다라는 얘기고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이차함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위로 볼록한 이차함수가 있는데 이렇게 있어 만약에. 근데 얘네가 일일 때는 접했어요. 이런 식으로 그려볼까? 일일 때는 접해. 여기가 일이란 얘기야. 이때가 x는 일, x는 일. 그럼 교점의 좌표를 구하면 일 대입해보시면 각각의 함수에 일 넣으면 일, 사에서 접하는 거 알고 있거든. 그리고 그 사이에 뭐가 있자, 있다 한 거냐면 직선이 있는 거예요. 그 사이에 이렇게 직선이 있어요. 직선이. 그럼 이 직선은 각각의 이차 함수랑 접하는 상황이겠죠. 그리고 이 직선 y는 mx 플러스 n이 일, 사를 지나야겠죠. 그래서 대입해보시면 m 더하기 n 값이 사가 나오고요. 첫 번째. 그리고 이제 판별식 하나 봐볼 건데 어, 왼쪽 거 두 개로 보겠습니다. 그러면 넘겨서 식 적어주시면 x제곱 더하기 엠 마이너스 삼의 x 더하기 n 빼기 이 얘가 영보다 거나 같다. 근데 는 영으로 그냥 판별식 보면 되겠죠? 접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그럼 판별식 쓰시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얘가 영이고요. 물론 오른쪽 거 두 개로도 우리가 판별식 써서 같이 풀어낼 수 있는데 여기서 지금 분홍색으로 그은 이 식과 이 식을 동시에 만족하면 되니까 한 문자로 바꿔서 대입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바꿔서 대입하면 mn 값이 나옵니다. 만족하려면 n이 삼이 되면 되고 m이 일이 되면 될 것 같네요. 그러면 영이 나오거든. 따라서 m제곱 더하기 n제곱의 값은 십이 되겠습니다. 이 번이 되겠네요.